리그오브레전드 BJ 멸망전 오늘 준비된 마지막 경기.
아무리 그래도 다 주기엔 좀 그렇다.
여기서는 우리가 일어난다.
근데 이거 속도가 좀 빨라서 헤카림 오기 전에
빠른데요? 빠른데요?
어? 그냥 떼놓기.
오히려 먼저 먹었어요?
네 나름 잘 떼놨거든요 당장은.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근데 이게 탈리아가 막아주면
이거 이거 약간 급발진. 예.
우리 빠지면 그만.
네, 더 들어가기가 좀 어렵고 그래도 한번 이러면은 근데 이게 순간 데미지가 그래도 이쪽으로 도망가면 헤카림도 예 <laughs> 상대 진영 쪽으로 같이 그래도 예 그리고
정말? 그레이브즈 잡았어요? 네. 이거 좀 많이 깊었죠? 아무
주고받았고
아무무 둘 다
대박!
아무 좋았어요.
그렇죠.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빵빵
데미지 데미지.
아니!
원보 콤보가 대박이 터져갖고 추가 데미지가 다 나오면
이러면 나미까지? 케이튼도 빨리 도망.
여기까지 하고 한 번 더 욕심을 내보나요? 따라 붙어서
너 점멸 없지
와! 잘
잡고
이거거든요.
당겨왔고요. 킬
박치기까지.
예.
예.
만들어냅니다.
이거 조금.
보였거든요.
릴리아도 이게 지속 데미지가 워낙 좋으니까.
오, 네.
근데
재웠고요. 시간 끄릅니다.
드리블.
붙잡아놨어요.
말씀하신 대로 근데 헤카림이 가다가
충격파!
와, 충격파!
예 일단 왼쪽 오른쪽 좀 갈려 있는데
기가 막혔는데요.
그렇죠.
충격파.
헤카림이 버티면 오른쪽에서 버티면 근데 케이틀린도 나름 성과 냈고 그리고
헤카림 1대1. 그리고 탈리아 잡았어요.
잡았고요.
케이틀린까지 혹시
이러면 오리아나가 버프 주면서
다음 스킬 돌아왔을 때 따라붙어서 점멸 없어요.
예, 이건 이속 차이가 나죠.
결국 달려가면서 와 일단 난 아니야.
잡아냅니다. 일단 난 아니야. 자, 그리고
그러면서 드래곤도 나눠 먹었기 때문에 근데 게임 자체는 되게 치열하긴 하네요.
글로벌 골드 굉장히 팽팽하고
예.
헤카림.
헤카림이 지금 못 큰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리아나가 있어요.
근데 아니
아, 끝자락에
와, 걸렸어요.
와 양념형.
저것만 안 들어갔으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드래곤 전에
오, 유차 그레이브즈!
오, 사고예요.
유차 그레이브즈!
이거는 사고예요.
와 감히 점멸을 안 들어?
그냥
아니다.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설마
오. 일단
어?
가둬놓고
아, 하필 이 둘이 남아있어.
너네 둘이냐?
하필 이 둘이 남아있어요.
하필 둘이 남았어요?
아니 이 저티어 햄스터 둘이 남았다고?
아, 그때 하필 솔방울탄으로
여기 또 여긴 좀 근육질이에요.
햄스터 찍!
여기서 충격파 거리 벌리고
그리고 오.
뒤쪽에 이거 진짜 호랑이.
디테일.
그리고 헤카리마요.
근데 그브가 살 수 있는 위치가 이게
부릉부릉. 아, 죽었어요.
이거는 잡혔습니다.
오, 잡혔어요.
맞습니다. 사거리도 짧고 몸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잘
예.
오, 제대로 들어왔어요.
이거
챌린저 2명 들어갔어요. 둘 다 정하기는 해요.
그래서 아 물론 여기 막 깔아두고 막 아 이거 오지마 오지마 하면서 바론 버스트 되나요?
더 또 밟았고,
오지마 하면서 바론 버스트 한 방에 터지고 그래
버스를 애매하게 했어요.
세트가 그냥 그렇죠.
바론은 먹었는데 살아가면
그럼 도망?
자, 근데 이러면 전면 없는 탈리아 같은 거.
살아갈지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가 무는 입장에서도 잘 물어야 돼요.
그분은 위쪽으로 잘 빠졌고요.
차라리 이걸 세금으로 주네.
탈리아만 죽인다. 탈리아만 죽인다 그냥.
확실하게.
근데 헤카림 안 터지게 안 무빙, 안 무빙.
양념형 줄게. 예, 양념 줄게.
네.
나머지는 살자. 이 정도면은 이게 드래곤이랑 겹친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OK팀 입장에서도 나름 성과는 있는데요.
그러게요.
그분도 잘 빠졌고.
네, 탈리아는 언제든 한번 죽을 수 있는 환경인 것 같긴 했거든요.
예.
근데 이러면 잠깐만요.
앞으로 뛰었어요.
근데 케이틀린도
이거는 근데 먼저 와, 다이팅 넘겨.
와!
와, 잘했어요.
케이틀린 나미와 함께라며.
살기만 하면, 살기만 하면
예, 그리고 꿀레메 냠냠 냠냠 맛있어 맛있어
대구르.
피하겠죠.
맛있어 맛있죠.
피할 수 있어.
예,
오,
피할 수 있죠.
잘 먹었죠?
너무 배고플 때면 너무 이건 너무 배부르죠.
원장이
원딜이 서로 잘 컸다 그래도 와!
그렇죠. 원장.
스네이크 샷!
루시안도 거의 몸을 섞고 들어가는데 케이틀린 지금 5kill째 무한의
네.
이번 드래곤은 근데
2인째가 완성됐고요.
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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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탈리아 벽 치면 벽 치면 벽 치면 갈려요.
주면 안 돼요. 예, 이번 드래곤은 줄 수 없으니까 이제 한타도 또 봐야 됩니다. 근데 아 햄스터!
갈 곳이 없어요.
햄스터 햄스터!
전멸 또 전멸.
햄스터!
아래쪽 아래쪽
근데 또
그래도 이쪽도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레이브즈 눈이 멀어가지고 또
근데 넘어왔을 때 또 구도를 봐야 될 것 같아요. K.
K
예.
세트가 비벼서 헷갈림
K K K
근데 이러면 서로
급발진.
케이틀린 케이틀린.
햄스터들의 급발진.
네,
근데 그러면 진짜 배기들만 남거든요. 이제 호랑이들만 좀 남아 있는데.
진짜만 남았어요.
아 이거 그냥 사거리 때문에 너무 유리한데요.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든 트알 선수가 좀 최대한 맞추면서 스킬을 좀 맞춰봐야 될 텐데 다시 와요.
일단 아무무가 뜁니다. 다시 아무무가 <laughs> 이제 금방 오거든요.
빨리 죽어서 빨리 올 수 있어요.
예.
탈리아 탈리아.
여기서 스킬 샷.
오.
오.
자 어쨌든 둘 다 정글은 없잖아요. 강타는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케이틀린 앞으로.
근데
충격파?
케이틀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미가 더해진 캐틀.
케이틀린 앞으로 앞돌풍.
나미가 더해진 캐틀.
아무마 등장.
아무무 지금이야!
와, 그래서 그러면
궁극기!
근데 바로 붙었어요.
루시안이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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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래서
상윤!
잡았어요.
우와, 아무무가 꺼냈어요.
상윤! 상윤!
자 이러면 상윤이
아무무!
했어요. 근데 나미가 또 살고.
빨라요.
근데 충분히 싸움각은 나오거든요.
싸움은 열릴 것 같습니다.
이게 빠른 것처럼 보여.
나옵니다. 나와요.
굳이 굳이 굳이.
햄스터! 햄스터!
강펀치!
그래도 오히려 단단한 햄스터.
근데 이걸 들어가요?
자,
네.
아니 K가 근육질 햄스터.
해냈어요.
K가 영양제를 듬뿍 먹은 햄스터거든요.
맞습니다.
원래 정상적인 실버라면 쫄쫄 굶은 햄스터가 돼야 되는데 이 게임은 트알이 젠틀했거든요.
생각보다 지금 단단하게 잘 버텨줬고.
레벨 높고 CS 거의 근 200개 먹은 햄스터.
오!
와우!
오.
와우, 상윤이 격하게 한번 상윤.
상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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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윤
상현!
와우!
자, 아무무.
이러면 예, 아무무도 한번 들어가면서.
들어갔어요. 아무 들어갔어요.
다음 붕대.
아 근데 예.
속박.
세트 다시 한 번. 한 번 더. 자, 지키자 지키자.
어우.
세트 지켜. 딱 옆에 붙어 있어요 지금.
예.
보디가드.
정윤주. 오.
자, 원장 보디가드.
그리고 케이틀린 체력 차요.
케이틀린 전멸했어요. 그리고
예, 그리고 땅땅땅땅.
탈진 탈진.
아, 케이틀린 땅땅땅 다음
아, 너 전멸 없지?
0 0 0 0 0 0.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근데 상윤.
맞아주면서 상현.
아! 한전드 다운!
충격파. 그런데 쫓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오브젝트들이 다 나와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
한 번에 싹 날아갑니다 이거.
예.
다 잡혀요.
아,
그리고 바로
와.
오케이 808.
이어지는 드래곤.
그러니까 이게 헤카림 어설프게 강타 스틸하려다가 손에 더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괜찮나요?
이거 딜 중지하면 됩니다. 헤카림이 너무 불리한 구도예요.
예, 아니야.
그런데
가면 보자요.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누가 시킨 거겠죠 아마.
에이.
두 분이 하실 말씀들은 아닌 것 같은데. 자, 미드 쪽 숨어 있습니다.
모른다.
숨어 있습니다.
한 번만 헤카림 아무무 한 번만.
조냐 없는 탈리아 좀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고요.
옆구리. 몰라요?
오히려 자
몰라요? 옆에 몰라.
이게 이러다가
K 옵니다. K 옵니다. K 왔어.
이제 알아요.
K 왔어.
K가 K 막 들어와서
아, 자, 아무무 궁
들어왔어요.
궁극기
깔았고.
들어왔어요.
안돼 딜러진이 같이 호응이
근데 누가 때려요? 누가 때려요? 이걸 누가 때려요?
루시안, 루시안.
딜러진가 호응이 잘 안 돼요.
루시안, 루시안.
누가 때려요?
그리고 K 아니 K가
이거를 한 번 더 들어가서
미친 핑퐁 했는데요 방금.
아, 잡혔어요.
그러니까 K가 이게 죽을 때 죽더라도 진짜 할 거 다 했어요 방금.
기가 막혔어요. 자기 할 거 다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디 가시나 햄스터들.
그리고 가지마 취사냥.
넥서스 지킬 생각하지 마라.
너도 여기 있냐?
에이 뭐 어딜 가나 햄스터.
결국
아 이번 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잘 성장한 미드 쪽에서 지금 라인을 지우니까 bottom으로 선회했습니다. 릴리아가 지금
아 일단은 아니야 팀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트알이 가서 막아야 되는데 그리고 정윤종도 집에 복귀해야 되는데.
아, 네. 그래도
트아르 이제
예.
트알집
집, 트알 집. 자, 어떻게 두 개째.
아 근데 이게 릴리아 지금 케이틀린 그리고 저 나미가 압박이에요.
부활이. 예.
나미가
아니 남이 왜 이렇게 안정적이에요?
있다 보니까 이거 케이틀린을 죽일 수 있나요?
들어가야 돼 몸이.
예. 아 근데 너무 세요.
더 밟으면 게임 끝.
너무 세요 그냥.
더 밟으면 게임 끝.
아이 머리 부서져요.
아, 부서졌어요.
아, 트알 다운.
충격파 이거 오케이 808.
충격파 대박처럼 보이지만 대격 아니에요. 와 일단 난 아니야가 여기서 다운되나요?
오케이가 치즈.
GG.